황반변성이 있고 눈에 찌르는 느낌이 있고 사물이 휘어져 보이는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심장판막증이 있, 있, 있고 가슴이 답답하고, 심장판막증이 있다는 얘기는 심장으로 가는 이 혈액순환에 장애가 올 수 있습니다. 우리가 혈관성 질환, 심혈관계 질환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데, 어, 심장이라는 것은 우리가 혈액순환을 시켜주기 위해서 수많은 뉴런, 신경과 함께 어, 근육 또 혈관이 뭉쳐져 있는 부위입니다. 그래서 신경을 많이 쓰게 되면 심장 쪽에 이상이 오게 되고 심장이 두근거리고 또 심장 판막증이나 협심증이나 관상동맥경화나 이런 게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고혈압, 고지혈증이 있게 되면 우리가 검사를 해서 고혈압, 고지혈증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혈관 내 압력이 높은 겁니다. 압력이 높은 원인이 고지혈증, 고지혈증이 있으면 지방덩어리가 혈관벽에 달라붙어서 혈관벽이 좁아지게 되면 압력이 높, 높아지게 되고, 또 혈액 내에 기름기가 섞이게 되면 당연히 이 말초에 이 혈액순환 장애가 잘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황반변성이 있다. 황반변성의 원인은 노화로 인한 황반변성이 가장 많은데, 황반변성의 큰 원인은 어, 우리가 빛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바꿔주는 드루젠이라는 단백질 찌꺼기가 시신경 쪽으로 하는 혈관에 쌓이면서 혈액순환의 장애를 가져와서 허혈성 시신경 위축, 시신경에 피가 충분히 가지 않아서 시신경이 혈액과 수분 부족으로 메말라 들어가는 병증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드루젠이나 노폐물뿐만 아니라 고지혈증이 있고 고혈압이 있으면 혈관도 좁아지게 되고, 드루젠이란 노폐물과 함께 기름덩어리도 많이 있으면서 어, 황반과 망막 쪽에 어, 혈액순환에 장애가 가져올 수 있습니다. 어, 치료법, 관리법 이어서 더 설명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